와우. 어, 마이크 필요 없겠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어머, 이뻐!
아, 이- 일단 인사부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헨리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어. 와, 저 얼굴 점점 보고 와우. 아, 진짜 오, 목소리 다 들리네요, 이거. 음, 아, 사실 제가 아, 일단 저 저보다 오늘 추웠죠?
네. 안 추웠어요.
네?
안 추웠어요.
아, 너무 너무 고생 많았어요. 네네. 아, 오, 좋아, 좋아. 그, 그런 거 있죠. 약간 얘기할 때 이렇게 이렇게 가는. 오케이, 오케이. 음, 일단 어, 지금 말고 지금은 이제 조금 좀 조용히. 어, 아, 일단 너무 고생 많았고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음, 제가 사실 못 잤어요.
오, 왜요?
아니, 좋은 거예요.
연습하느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만날 거라는 걸 이렇게 생각하면서 너무 설레고 떨리고 그리고 아, 너무 잘하고 싶고 약간 욕심 너무 많이 내가지고 그래서 아, 뭐 이런 이런 딱 만났을 때 뭐 얘기하고 싶었던 걸 이렇게 많이 생각했는데 지금 막상 만나니까 아무 생각이 없네요.
예, 예. 설레서?
네. 근데 아, 제가 항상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러니까 받기만 했, 했으니까 저는 이번에 아, 진짜 특별하게 뭔가 해주고 싶었는데 생각 생각해 하다 보니까 오, 난 진짜 내 내가 하고 싶었던 거는 이제 팬들이 팬분들이랑 같이 함께 이렇게 가깝게 얼굴 볼 수 있게 이렇게. 아, 아 죄송해요. 아, 그래서 아, 이런 작은 약간 소규모의 이런 거 하면 어떨까 생각했는데 아, 괜찮죠? 네, 괜찮아요? 진짜요? 그래서 일부러 이런 것들도 어 뭐 이런, 이런 거 있죠. 어, 반만서 이것도 쿠팡에서 제가 하나하나씩 다 고른 거예요. 네. 그리고 일반 사이즈보다 조금 커, 더 커요. 네. 네. 우리 직원한테 이게 사달라고 했는데 이게 삼십오, 삼십오 이렇게. 근데 no. 우리는 딱 그거 있어야죠. 그, 그, 딱 좋은, 괜찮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좀 편한 자리, 어, 딱 이때는 약간 좀 조금 편한 자리. 음, 어, 하, 요즘 뭐래? 아, 우리 혹시 누군지 아세요?
네.
모르잖아요. 거짓말 마.
알아요.
우리 저의 기타 선생님. 네, 원준.
알아요.
네, 네. 아, 아무튼 네. 아, 그래서 제가 고민 엄청 많이 하다가 막 플랜 짰어요. 플랜 있어요. 우리 오늘 해야 될 거 있어요.
뭐요?
마이너 코드. 오늘 해야 될 거 있는데 오늘 <clears throat> 딱 내가 여기서 메이저 코드로 past, present, future.
오.
우리는 오늘 여행 갈 거예요.
오.
추억 여행. 그래서 아까 들어오면서 Memories 이라는 노래 아, 이렇게 연주를 해줬어요. 그리고 사실 오늘 입는 것도 아마 모르실 텐데 제가 이거 어디서 입었어요. 네, 아주 어릴 때, 어, 주름 없을 때.
음.
아, 네, 아, 아, 그리고 제가 다 짜지 않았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바보스러운 이런 말도 많이 할 거예요. 음, 어, 어, 집중 안 됐네. 그지, 잠깐만. 음악이 너무 좋아서. 음, 그래서, 음, 그래요. 네. 그리고 다들, 어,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막 보통 막 공연할 때 막 찍지 말라고 하는데, 근데 no! 우리 여기서 추억 만들 거잖아요.
네.
그래서 원하고 싶은 대로. 만약에 눈으로 보고 싶으면 눈으로 보고, 이거를, 이거를 찍어서 나중에 막 집 가서 이렇게 보면은, 아, 그거 좀 이상, 이렇게 약간, 약간, 약간 이렇게 하고 싶으면은 자기 마음대로. 오케이? 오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오케이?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우리 신청할 때 되게 많은 좀 귀찮은 질문들 많았죠. 뭐 무슨 제일 좋아하는 동, 동영상, 제일 좋아하는 노래 뭐 이런 거 많이 물어봤죠.
네.
제가 다 플랜했어요.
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다 여러분들의 답한 것들 보고 아, 제가 오늘 그 이제 이 여행을, 여행을 짰어요. 네. 일단 첫 번째 뭐라고 해? 뭐라고 해요? 첫 번째 아니요. 섹션. 섹션 뭐라고 해요? 약간 첫 어, 섹션.
섹션은 그냥 섹.
어, 어. <laughs> 아, 좋다, 이거. 이거. 어. 아, 첫 번째 섹션은 past, 과거.
어. 어.